이렇게 멀리서 오는 돌인데 회원님 애석하게 이렇게 작업을 또 합니다. 이게 애플블럭이라고 제가 6개월 넘게 집중해 온 건데요. 무너져서 왔어요. 우리 회원님들은 그냥 물건을 받으시는 줄 알잖아요. 또 물류장에 있으니까 그냥 있는 건 줄 알고. 근데 이게 뭐 만드는데 15일, 기본적으로 이동하는데 배안이랑 이런 총 이동하는데 또 10일 막 이렇게 걸리는 자재들입니다. 근데 너무 멀리서 와서 이건 현지에서도 실패했지만 이게 지금 넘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지금 다 손으로 담은 겁니다. 이 애플블럭인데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애플블럭인데 저희가 애플 모양이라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온 거예요. 이렇게 조립되는 겁니다. 틈이 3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립되는 거예요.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왔는데 이렇게 해서 작업이 이 정도로 힘든 거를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해외에서 돌이나 천연자재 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우리가 물건을 쉽게 봐서 그렇지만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매일 고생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지금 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다 넘어져서 와서 항해에서 다시 하는 겁니다. 애플블럭을 나중에 한번 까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조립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딱 조립이 되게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조립이 되게 만들어진 거라서 모양은 어느 쪽으로 가든지 조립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딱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애플블럭을 한 번 더 선보일 수 있을 정도로 해드릴게요.
회원님 너무 힘듭니다. 지금 8시간 넘게 까대기라고 와서요. 원래 시공하는 걸로 이어서 영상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조그만 미팅이지요. 미팅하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사귀는 느낌으로 영상을 한번 더 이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 이걸 하고 일하고 와서 제가 느낀 게 천연자재의 어떤 보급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 번쯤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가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이어갑니다. 이 석재는 저는 24, 5년간 석재 일만 했거든요. 그 전엔 콘크리트 일을 했고요. 이 석재 일을 하면서 나름 자부심도 있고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일종의 사명감도 조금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석재 영업을 하기 위해서 밴쿠버에 1년 넘게 영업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홈디포 있잖아요. 아마 우리나라에 홈디포가 못 들어오는 이유도 제가 얘기하는 연속선상일 텐데, 미국에는요, 건축자재가 그냥 어느 우리나라 이마트 같지요. 하나의 마트에 가면 집 하나를 지을 수 있는 자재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미국에선 홈디포라는 거고 캐나다에선 로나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게 도입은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도입이 안 돼요. 아마 이케아도 상대가 안 돼요. 미국에서 홈디포는 삼성전자보다 큽니다. 거기에 가면은 그냥 무조건 집 한 채를 지을 수 있는 모든 게 다 있어요. 나무부터 시작해서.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도입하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희 같은 자재가 각자 각자 싼 데가 많아요. 미국이나 이런 데들은 한 곳에서 다 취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홈디포에 제가 자재 기획을 해서 넣어야 되는 어떤 영업 부분이 있어서 캐나다에 가서 전시회도 저희가 출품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천연자재에 대한 매력을 계속 느끼는데 그 안에 저는 이제 석재에 관련된 거죠. 그죠? 지금 회원님들이 만지시고 보시는 거, 요런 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해외 말씀을 드린 거는 돌 건물이나 조경이나 정원에 있잖아요. 석재를 넣는다는 건 사실 상상을 못해요. 금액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뉴욕이나 뭐 로스앤젤레스나 이런 데, 밴쿠버나 이런 데 가면 석재 건물이 없는 거예요. 석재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 금액이 뭐 우리나라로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비싸요. 시공비도 비싸고, 시공비가 한 3배가 넘을 겁니다, 우리나라에. 근데 우리나라만 독특한 문화를 안고 있어요. 요건 저도 분석을 하고 싶습니다. 석재 사업을 하면서. 우리나라는요, 이렇게 건축 판재가 싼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시공하는 거 있잖아요. 시공 비용 이렇게 싼 나라가 없어요. 비단 간단히 예를 들어 일본만 가도 그렇습니다. 일본에도 석재 건물이 거의 없어요. 가장 쉬운 예로 우리가 자갈 있잖아요. 백자갈 10kg에 뭐 4천 얼마입니까? 3천 얼마. 10kg에 파는 백자갈이 일본에서는 9,000원, 10,000원 이 정도 해요. 근데 중요한 말씀 드리면 중국의 쌀리라고 제 사무실 옆인데 그 공장에서 80%는 일본으로 가고 20%는 저희가 갖고 오는 거예요. 똑같아요. 공장은 똑같은데 판매 가격이 그렇게 틀려요, 나라마다. 이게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한국에는 그 정도로 저 같은 사람이 많겠지요. 석재를 갖다가 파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경쟁이 붙고 또 가격이 내려갔다라고 보는데요. 그 저변에는 우리는 지금 행복한 겁니다, 어찌 보면. 그래서 석재를 저는 계속 쓰라고 권해요. 회원님 10년 후에 저희 건축벽에 석재 붙이고 싶다 그러면 속된 말로 또라이 이럴 수도 있어요. 금액이 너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제는 10년 후에는 석재 건물을 짓는다는 게 외국같이 힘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경 건축에 아니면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석재를 많이 쓰시면 좋아요. 석재 가장 좋은 거는 아시죠? 물이 묻거나 아니면은 어떤 환경에 의해서 색깔 같은 게 잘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감성하우스라는 저의 트렌드랑 맞는 거지요. 저는 감성하우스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집을 짓는 게 제 목적이잖아요. 저를 같이 저희랑 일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우선 자살률도 훨씬 적다고 하고요. 삶의 만족도도 굉장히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말이 감성하우스란 말이에요. 감성하우스는 천연자재를 쓸 때만이 나오는 단어지 인공적으로 아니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곳에는 감성하우스란 단어를 쓰기가 조금 버거워요. 근데 천연자재를 붙이고 이런 거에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천연자재를 저는 매료돼 있고 계속 쓰는 거고, 회원님들한테 오늘 일이 너무 힘들어서 넋두리 하면서 하나 조금 부탁드리는 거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재가 옵니다. 만들고 자르고 붙이고, 이거는 프레스로 찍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반도체나 이런 거는 수입을 하면 잘못되면 다 반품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돌려보내도 돼. 근데 이 천연석재는 운송비 반, 물건값 반이기 때문에 이미 물건값을 다 넣어주고 옵니다. 그래서 불량이 오면 미치는 거예요. 오늘 또 심란해서 그럽니다. 그럼 미치는 거예요. 뭐냐면 이거를 할인해서 팔면은 원가 이하로 진짜 저희가 노력한 것도 안 나오고, 그렇다고 그냥 팔자니 회원님들은 당연히 돈 주고 사라니까 좋은 거 사셔야죠. 돈 주고 사면서 깨진 거 가져가시면서 이해해 주세요. 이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절대로. 대신에 팔레트로 사가시는 분들은 좀 이해해 주셔야 돼요. 팔레트 안에 일부분 깨졌다든지 이런 것들은 천연자재를 쓴다는 전제 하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조금 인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이 힘들다기보다 천연자재가 이렇게 힘들게 가지고 오는구나. 그리고 천연자재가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오니까 어찌 보면 지금 싸게 우리가 쓰고 있구나라는 거를 조금 인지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정말 회원님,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 석재나 이런 거 많이 쓰십시오. 앞으로 못 씁니다. 앞으로는 10년 후에는 쓸 수가 없어요. 이 금액이 너무 올라가서. 그렇게 지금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기회입니다. 이런 자재를 쓸 수 있는 게. 그래서 다른 것도 더 이쁜 거 많이 쓰시지만 천연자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연자재를 조금 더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끝물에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대량 공사하시면 안 돼요. 큰 공사하시면 안 됩니다. 환율 때문에 금액이 너무 올라가서 지금은 이쁜 곳에 조금씩 조금씩 갖다 놓고 이쁜 곳을 꾸며서 거기에서 만족하는 거. 우리가 넓게 시공해 놓고 이쁘네 하는 거랑 조금 시공해 놓고 이쁘네 하는 거랑 같은 거거든요. 머릿속은. 그래서 조금 조금 시공했는데도 굉장히 이쁜 자재들로 지금 하고 계셔야지, 지금 금액이 너무 올라가서 큰 공사 하시기는 조금 버겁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1년, 2년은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계속. 그 다음에 환율도 올라서 가격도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그런 부분을 조금 해결해 드리려고 이쁜 자재를 올려고 하는데 저희도 고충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그리고 터키, 중동에서 더 이쁜 자재를 계속 들어올 거예요. 제 성향이, 제가 끌고 가는 방향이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시공해도 마음이 많이 놓일 수 있는 자재들 위주로 꾸려나갈 테니까 염두에 두시고, 오늘은요 제가 몸이 너무 힘들어서 노가다를 뛰고 왔잖아요. 몸이 너무 힘들고 마음이 너무 심란해서 이렇게 앉아서 토크하듯이 미팅하듯이 영상을 한번 이어가 봤습니다. 내일 영상부터는 또 밖에서 이어갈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